치매인 척이었다. 그리고 밝혀진 진짜 이유. 박정수가 마침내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차가운 장모, 완고한 재벌가의 어른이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떠나보낸 죄책감, 사위 한동석을 향한 미련, 그리고 손주들 앞에서 감추고 싶었던 눈물까지. 그 모든 감정의 껍질을 벗어낸 순간 그녀는 치매인 척이라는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드라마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그녀가 그렇게까지 광숙을 밀어냈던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고, 그녀가 결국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계기도 단순히 치매라는 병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한결과 한봄, 두 손주의 눈물겨운 노력, 그 안에 담긴 깊은 진심이 드디어 한 가족의 운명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한 감동 해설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입니다. 광숙과 동석의 결혼은 과연 해피엔딩일까요? 아니면 더 큰 갈등의 시작에 불과한 걸까요? 지금부터 드라마 사십오 화를 정조준한 예상과 복선, 감정의 변곡점까지 드라마 부엉이만의 시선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이번 예고 분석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한동석과 마광숙의 사랑은 숱한 반대와 오해 속에서도 깊어져갔습니다. 그러나 가장 거대한 벽은 다름 아닌 한동석의 장모 박정수 회장이었습니다. 그녀는 딸 은혜를 잃은 뒤 오랜 세월 동안 가족을 지키기 위해 강해져야 했고, 그 속엔 은혜를 대신하려는 어떤 존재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냉정함이 자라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십사 회 예고편에서는 충격적인 반전이 등장합니다. 그녀의 날카로운 반대 이면에는 알츠하이머라는 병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박정수 회장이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이 공개되며 그동안의 냉정한 태도와 이상, 행동에 대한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갑자기 광숙에게 유독 날선 이유도 사랑하는 딸을 잃은 슬픔과 현재의 불안이 맞물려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끝내 마음을 열게 된 데에는 손주 한결과 한봄의 눈물겨운 설득이 있었습니다. 두 아이는 광숙이 자신들에게 진정한 엄마처럼 대해주었음을, 그리고 그녀가 아빠를 다시 웃게 만들어줬다는 사실을 박정수에게 간절히 전합니다. 이 장면은 예고 속 점심 식사 테이블 장면으로 이어지며 박정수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는 것을 통해 표현되었습니다.
우리 집안의 미래를 이야기해야 한다는 박정수의 대사 뒤에는 그녀의 흔들리는 마음과 두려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한결은 담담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합니다. 광숙 이모는 돈도 명예도 아닌 진심으로 아빠를 사랑해요. 그리고 한봄은 울먹이며 이렇게 말하죠. 할머니, 우리 아빠 다시 혼자 두지 말아주세요. 이 두 아이의 목소리는 박정수의 굳은 심장을 조금씩 녹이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술도가 장면에서는 박정수가 광숙이 만든 막걸리를 마시며 잠깐 미소 짓는 모습이 예고편에서 포착됩니다. 그 순간이야말로 그녀가 처음으로 광숙을 여성이 아닌 가족으로 바라본 계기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박정수는 한결과 한봄의 설득, 그리고 마광숙의 진심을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대사, 내가 너무 고집을 부렸나 보다. 그 여자를 한 번 더 만나보겠다는 말에서 변화의 순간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이야기의 중심은 결혼으로 넘어갑니다. 한동석과 마광숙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재벌가와 서민 술도가 여인의 만남, 과거의 상처와 새로운 시작이 얽힌 큰 전환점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드디어 박정수의 축복을 받아 결실을 맺을 준비를 마쳤지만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모든 하객이 모인 자리에서 최은영이라는 여인이 돌연 등장합니다. 그녀는 은혜의 절친이자 한동석의 과거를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마광숙을 비난하며 은혜 언니 자리를 감히 넘보다니라고 외칩니다. 이 장면은 예고편에서는 미공개 상태지만 팬들이 예측하는 예식장 소동의 중심이 바로 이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은영은 박정수 회장에게도 직접적인 도발을 감행하며 이 여자는 동석 회장을 이용하려는 속셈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에 박정수는 단호하게 맞섭니다. 은혜는 내 딸이었다. 하지만 마광숙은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웃음을 가져다 준 여자다. 이 한마디는 박정수가 진심으로 광숙을 가족으로 받아들였음을 상징하는 결정적 대사로 남을 것입니다. 마광숙은 깊은 숨을 들이쉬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전히 흔들리는 마음을 억누르며 그녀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주변의 시선은 무거웠고 소란의 여진이 남아있었다. 하지만 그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껴안은 채 그녀는 한동석의 곁으로 나아갔다. 동석 씨, 나 당신 곁에 있어도 돼? 광숙의 속삭임은 조심스러웠지만 그 안에는 사랑을 향한 절실함이 담겨 있었다. 한동석은 그녀의 손을 단단히 잡으며 대답했다. 광숙 씨, 넌 내 선택이야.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할 거야. 그의 말에 광숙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고 박정수 역시 조용히 시선을 내렸다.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두 사람 앞으로 걸어왔다.
하객들의 웅성거림이 가라앉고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박정수는 잠시 숨을 골랐다. 그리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마광숙 씨. 광숙은 고개를 숙였다. 네, 회장님. 내가 한결이와 한봄이 말에 마음을 열었다는 건 당신이 아이들에게도 동석이에게도 진심을 보였기 때문이야. 박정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내 딸 은혜를 잊겠다는 건 아니야. 그 아이는 여전히 내 마음속에 있어. 하지만 은혜도 지금의 동석이가 행복하길 바랄 거야. 나도 그래야지. 그녀는 고개를 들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 결혼 축복해 줄게. 순간 하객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분위기는 반전되었고 결혼식은 다시 온기를 되찾았다. 광숙은 눈물을 흘리며 박정수에게 인사했고 한동석은 박정수의 손을 잡고 고맙습니다. 어머니라고 말했다. 피로연이 진행되면서 가족들의 분위기도 한결 부드러워졌다. 한결과 한봄은 드레스를 입은 광숙 옆에서 밝게 웃었고 박정수도 손주들의 얼굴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카메라의 줌은 조용히 한쪽 구석을 비추었다. 그곳에는 최은영이 조용히 피로 현장을 바라보며 서 있었다. 이걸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 마광숙. 그녀는 핸드백에서 뭔가를 꺼내들었다. 그것은 오래된 유에스비. 그 안에는 과거 은혜와 관련된 어떤 비밀이 담겨 있는 듯했다. 이제 드라마는 새로운 갈등과 긴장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했다. 마광숙과 한동석의 사랑은 결실을 맺었지만 그 사랑을 시기하고 뒤흔들려는 인물이 또 한 번 중심으로 떠오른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은혜라는 과거와 박정수가 여전히 떨쳐내지 못한 상처가 있었다. 광숙은 이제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선에 섰지만 그녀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가문을 지키려는 이들의 시선, 은혜의 그림자, 최은영의 음모, 이 모든 것이 그녀 앞에 다시 거대한 파도로 밀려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광숙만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었다. 이제 그녀 곁에는 한동석이 있었고 두 손주, 그리고 결국 마음을 연 장모 박정수가 함께였다. 마지막 장면, 술도가의 밤. 광숙은 다시 막걸리를 빚으며 혼잣말을 했다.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 하지만 난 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또 싸워야겠지. 카메라는 그녀의 어깨 너머로 밤하늘을 비춘다. 별빛이 반짝이는 그 하늘 아래 광숙의 눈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이번 사십오 화에서 마침내 박정수가 마광숙을 받아들이고 한동석과의 결혼을 허락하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손주들의 간절한 눈물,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선 용기, 그리고 가족이라는 울타리의 의미가 더욱 깊게 다가온 회차였습니다.
그러나 이 감동 뒤에는 새로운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최은영이라는 변수는 단순한 시기심이 아닌 과거의 진실과 연결된 강력한 폭탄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가 꺼내든 유에스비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은혜와 관련된 충격적인 진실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광숙뿐 아니라 한동석과 박정수의 선택까지 다시 흔들 수 있는 강력한 한 수가 될 것입니다. 이제 드라마는 사랑의 결실에서 가문의 시험으로 중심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던져진 의심의 씨앗. 그 씨앗은 누구의 마음을 다시 뒤흔들고 어떤 시련을 불러올까요? 그리고 박정수, 과연 그녀의 마음은 완전히 풀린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은혜에 대한 미련과 죄책감, 그리고 재벌가의 자존심이 언제든 광숙을 향한 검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을까요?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이제 막 두 번째 막을 올렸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마광숙의 적응, 박정수의 갈등 재점화, 그리고 최은영의 본격적인 움직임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드라마 부엉이는 다음 영상에서 이보다 더 깊고 치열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예상과 분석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드라마 부엉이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는 큰 힘이 됩니다.